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Pick 시간입니다. 먼저 기호일보 기사입니다. 최근 칠 세 고시가 화제인데요. 인천에서도 이 송도 국제도시에 칠 세 고시 열풍이 불고 있다는 보도 올라와 있습니다. 첫 소식으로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도 이동에 자리 잡은 국제학교와 또 자립형 사립고등학교 등의 영향으로 총 이백이십구 개 학원이 밀집한 지역인데요. 특히 서울 강남의 압구정이나 또 대치동에 본점을 둔 프랜차이즈형의 유명 학원들이 많이 몰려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 입학하려면 높은 수준의 레벨 테스트를 통과해야만 하는데요. 학부모 박모 씨는 유명 학원의 이 초등 시작 과정은 이미 빈자리가 없다면서 유명 학원의 초등 입학 과정을 통과하려면 보통 삼 세부터 사교육을 시작한다고 말했습니다. 계속해서 경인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지엠 부평공장 철수 가능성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다는 기사 두 번째 기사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럼프 정부 본사인 제너럴모터스 최고 재무 책임자가 해외 공장들의 이전을 고려할 수 있다라고 발언했기 때문인데요. 트럼프 정부가 미국에 수입되는 자동차의 관세율을 이십오 퍼센트로 상향하는 안을 내놓자 지엠이 생산 비용을 절감하기 위한 구상을 현재 밝히고 있는 겁니다. 현재 인천 부평공장과 경남 창원공장에서 생산되고 있는 소형 에스유브이 등은 출시된 지 이 년이 넘으면서 국내 판매량이 줄어드는 추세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미국에 수출되는 물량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경쟁력을 잃을 수밖에 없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인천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 신청사가 다음 달 첫 삽을 뜰 전망인데요. 마지막 기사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남동구 구월동에 둥지를 튼 지 사십 년 만에 새로운 청사로 탈바꿈하게 되는 건데요. 신청사는 남동구 구월동 본청 운동장 부지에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오 층 규모로 지어집니다. 오는 이천이십팔 년 십일월 준공 예정인데요. 청사 건립비로 이천팔백사십팔억 원이 투입됩니다. 하지만 이 민간 건물을 사들여서 사 년째 행정 공간으로 쓰고 있는 신관 건물은 활용 여부가 현재 이제 불투명한 이런 상황인데요. 이에 대해서 인천시 관계자는 신청사만으로는 업무 공간을 모두 소화하기는 어렵다면서 기존의 청사도 일부 부서가 활용해야 하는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